안녕하세요. 조주영 목사입니다. 사랑드림 묵상 19번째 시간입니다. 어제는 어버이 주일이었습니다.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의 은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우리가 부모님께 특별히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선물도 드리고 하지만 우리가 이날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우리가 가진 부모님에 대한 이 감사의 마음들을 표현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우리 교회에서는 현재 40일 금식 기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발적인 마음으로 이 금식 기도회에 참여하여서 많은 신앙의 유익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느덧 녹음이 푸르른 계절이 되었습니다. 다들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신지요? 저는 대학 마지막 학기를 유예하고 타지에서 인턴 중인 청년입니다. 졸업이 다가오면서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았었는데 좋은 곳에서 인턴을 할 수 있게 되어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사실 인턴 생활 초반에는 생각보다 일이 어려웠고 책임감을 요하는 일들로 인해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회사분들께서 실력뿐 아니라 인품도 좋으셔서 잘 배울 수 있게 많이 도와주고 계십니다. 일이 힘들고 어렵기는 하지만 보람도 있고 시간도 잘 가서 즐거운 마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기업이라 마치 교회와 같은 분위기에서 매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제 인턴 기간이 한 달 정도 남았는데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 아직 추후 진로는 정해지지 않았지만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매사에 최선을 다한다면 하나님께서 저의 길을 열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모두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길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직장에서의 이야기를 써주셨습니다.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학 마지막 학기를 유예하고 타지에서 인턴 생활 중이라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직장 생활을 시작했기 때문에 부담도 있을 것이고 또 아마 서열상 제일 막내이지 않을까, 그래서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사연자분께서 거기 회사 사람들이 실력뿐 아니라 인품도 좋으셔서 잘 배울 수 있게 많이 도와주고 계시다고 말씀을 해주셨네요. 좋은 사람 만나게 되는 것도 참 큰 축복인데 하나님께서 첫 번째 직장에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셨네요. 이제 한 달 정도 남은 인턴 기간 동안 힘내시고 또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진로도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니 그 믿음 가지고 성실하게 살아가시는 사연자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청해 주신 찬양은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마커스가 부른 찬양인데요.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주님, 우리의 삶을 다스리심을 찬양합니다. 에스겔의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또 주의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네. 추수할 때가 이르러 들판은 이어졌네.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주 말씀을 선포하리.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우리 목소리 높여 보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어린 양 예수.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어린 양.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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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다음으로는 홍석진 담임 목사님의 사랑드림 묵상이 이어집니다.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금식기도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먼저 말씀 한 구절을 보겠습니다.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시편 35편 13절 다윗의 고백입니다. 시편에 등장하는 금식의 대부분이 다윗의 언급입니다. 다윗이 금식 기도를 많이 했다는 증거입니다. 다윗을 통한 금식의 성경적 정의를 살펴볼까요? 먼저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라는 부분입니다. 그렇습니다. 금식은 일단 괴로운 행위입니다. 해당 시편은 영혼이 괴롭다고 했지만 사실은 영혼까지 괴롭다고 해야 합니다. 금식을 하면 할수록 육체는 더 괴롭기 때문입니다.
대학 선교단체 CCC의 설립자 빌 브라이트는 40일 금식기도를 숱하게 한 사람으로도 유명합니다. 그가 남긴 금식기도 성공을 위한 7단계라는 유명한 글이 있습니다. 목적을 정하라, 약속하라, 영적인 준비를 하라, 신체적 준비를 하라, 일정표를 만들고 실천하라, 금식을 마칠 때는 점진적으로 하라, 결과를 기대하라. 이렇게 7개의 단계 중에서 세 번째와 네 번째의 단계가 바로 영적인 준비와 신체적인 준비입니다. 그만큼 금식기도는 정신적으로도 신체적으로도 힘들고 괴롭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귀합니다. 금식 기도하는 사람은 지금 당장 맛있는 음식을 먹는 대신 하늘의 만찬을 기대합니다. 금식 기도하는 사람은 내 안을 욕심 대신 하나님으로 채우려고 시도합니다. 금식 기도하는 사람은 욕심에서 시작되는 죄로부터 멀어지려고 노력합니다. 우리도 40일 금식 기도를 시작했으니 이와 같은 마음가짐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앞서 언급한 시편에서 금식과 관련하여 두 번째로 주목할 부분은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라는 구절입니다. 금식 기도는 금식과 기도가 결합된 형태입니다. 즉 금식은 기도를 위한 방편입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는 금식은 건강을 위해 다이어트를 하거나 시합을 앞두고 체중 감량을 위한 단식과 다를 바 없습니다. 금식 기도는 기도하기 위하여 금식하는 행위입니다. 4세기 안디옥 출신으로 콘스탄티노플의 목자가 된 요한 크리소스톰은 금식을 기도의 학교 혹은 기도의 협력자, 기도의 조력자라고 불렀습니다. 16세기 청교도 신학자였던 윌리엄 에임스는 금식이란 기도를 자유롭고 열렬하게 지속적으로 하도록 돕는 행위다 라고 했습니다. 얼마 전에 한 분이 금식 기도에 관한 책을 썼는데 신약시대 신자가 왜 금식을 해야 하는가 라는 제목인데, 이분은 점심 금식을 작정하고 그 시간에 교회를 찾아가 기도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현대 그리스도인에게 어쩌면 가장 실질적인 금식에 관한 교훈이 아닌가 합니다. 마지막으로 금식 기도의 결과입니다. 금식 기도는 반드시 무언가 변화를 일으킵니다. 현대의 금식 기도자들 중에는 불치의 병이 낫는 기적을 체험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금식 기도를 칼을 대지 않는 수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성경적으로도 금식 기도는 놀라운 응답을 초래하였습니다. 다윗은 금식 기도를 통해 수많은 난관을 이겨나갔을 겁니다. 사무엘의 금식 기도는 전 국민 가운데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게 했습니다.
에스더의 금식기도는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살렸습니다. 빌 브라이트 박사의 금식기도는 전 세계 200개가 넘는 나라의 대학생 선교단체가 세워지는 기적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미국을 제외하고 두 번째로 설립된 나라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인데 그때 한국의 지도자들 역시 금식기도를 밥 먹듯이 했다는 증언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금식기도가 어떤 변화만을 추구하거나 무언가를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만 쓰일 수는 없습니다. 금식기도는 죄로부터 멀어지기 위한 몸부림이며 하나님 더 가까이 나아가기 위한 몸부림입니다. 부디 이번 금식기도를 통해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금식기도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더불어 금식기도는 죄로부터 멀어지기 위한 몸부림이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 위한 몸부림입니다. 이번 금식기도를 통해서 이러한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으로 오늘 라디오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라디오 묵상에서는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립니다. 나누고 싶은 일이 있으면 화면에 보이는 메일 주소로 듣고 싶으신 찬양과 함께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오전 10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